병역특례는 싫어요. 무조건 현역 갈래요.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이게 사병들의 월급이 많이 올라가고 나서 지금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쉽게 말하면 월급도 많이 주는데 짧게 군대 갔다 와야지 길게 병역특례 받아서 군생활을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젊은이들 사이에 커졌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병장 월급. 야, 진짜 대단하죠. 이천십삼 년에 병장 월급이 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백만 원이고요. 이천이십오 년을 예상컨대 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조만간 이백만 원까지도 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십이 년 내에 무려 병장 월급이 천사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늘어났습니다. 십만 원이 백사십만 원이 늘어서 백오십만 원이 됐다는 거고, 앞으로 이백만 원까지 가면 더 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야, 제가 군대 생활할 때 병장 월급이 제가 한 팔천 원대 받았거든요. 팔천오백 원, 뭐 팔천, 예, 구천 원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구천 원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병장 때. 저는 이제 일반 하사를 갔다 왔거든요. 일반 하사를 갔다 오니까 만 한 이천 원 정도 받더라고요. 만 이천 원. 일반 하사. 이게 군대에 말뚝을 박는, 예, 장기 하사가 아니고요. 그냥 군생활과 똑같이 하는데, 예, 일찍 하사관 교육을 시켜서 일반 하사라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없어졌는데. 예, 저는 그때 만 이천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비하면 지금 와, 몇 배입니까? 백오십 배입니까? 백오십 배. 예, 백오십 배. 백 배씩 늘었나요? 열 배인가 열 배? 진짜 많이 늘었죠. 앞으로 열 배가 백 배가 되고 <laughs> 백 배가 백오십 배가 됐다는 뜻이에요. 병장 월급이 이렇게까지 느니까요. 이제 말입니다. 젊은이들이 병역 특례로 군대 가려고 안 하는 겁니다. 왜 안 하느냐? 여러분 보세요. 육군 병역 특례 지금 현재는 백만 원이지만 십팔 개월밖에 안, 안, 안 합니다. 군대 생활을.
저는 예, 삼십 개월을 했거든요. 물론 이제 예, 대학에 있으면서 군사훈련을 받아서 그 특례를 받아서 삼 개월이 줄어서 이십칠 개월을 만땅을 했는데 지금은 십팔 개월이에요. 공보의는요, 예, 의사죠. 공보의는 삼십칠 개월입니다. 월급은 이백만 원 받고 삼십칠 개월이면 여러분 이게 삼 년이 넘잖아요. 그죠? 십팔 개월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삼 년 일 개월을 하겠습니까? 게다가 알오티씨 학군단 이게 받는 게 백팔십구만 원을 받는데 이것도 이십팔 개월이에요. 예, 육군보다가 이게 열, 열 달이 더 많은 겁니다. 열 달이. 그러면 여러분 이게 육군의 월급이 지금은 백만 원이지만 앞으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까지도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공보의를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학군단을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병역 특례를 통해서 가시겠습니까? 안 가겠다. 현역 가겠다. 현역 가겠다. 대신에 돈까지 모으겠다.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실제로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벌써. 지금 벌써 보면요. 병역 특례자들 요즘 중소기업 안 가려고 합니다. 예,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를 보면 오 년 사이를 보면 오십 퍼센트나 줄었어요. 이천십팔 년에 만 삼천사백사십육 명이 병역 특례자로 중소기업에 가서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는 육천칠백이십일 명이에요. 오 년 사이에 오십 점 영 퍼센트가 줄어들었고요. 육천칠백이십오 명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골치 아프게 말입니다. 길게 안 하겠다. 또 중소기업에 가면 이게 뭐 말 그대로 옮기면 퍽하면 야근이고 퍽하면 업무와 관계없는 일을 시킨다. 예, 뭐 심지어 갑질까지 한다. 너 여기서 쫓겨가면 군대 가야 돼 하는 갑질까지 한다. 그럴 바에야 차라리 십팔 개월 군대 가는 게 낫겠다. 게다가 말입니다 여러분. 십팔 개월 군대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이게 여러분 돈도 모읍니다. 돈도 굉장히 모읍니다. 예를 들어 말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육군에 가서 월급이 예, 계속 모은다고 쳤을 때 천팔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여기에 정부 지원금 칠백이십만 원까지 플러스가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자도 이십팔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육군 가서 십팔 개월 근무를 하고 나올 때 십팔 개월은 일 년 육 개월밖에 안 됩니다. 이천육백십이만 오천 원을 가지고 나온다는 뜻이에요. 많지요?
해군은 이십 개월을 하거든요. 더 많습니다. 이천구백구십구만 원. 공군은 이십일 개월을 하거든요. 더 많습니다. 예, 삼천백구십이만 원. 그러니까 어느 누가, 어느 젊은이가 요즘은 길게 군대 가서 오랫동안 고생하는 걸 하겠냐 이겁니다. 결국 예, 육군 짧은 거 갔다 오면서 목돈 마련해 나와서 그 돈으로 차라리 창업을 하든지 아니면 개원을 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대통령 선거 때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육군의 월급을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까지 올린다. 여야 공이 예, 후보들이 이야기를 했는데 야, 저거 괜찮을까? 안 그래도 세금이 부족한데 또 세금 폭탄 국민들에게 덮어씌우는 건 아닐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육군들의 어떤 사병들의 월급을 이 정도 올리잖아요. 그럼 앞으로 이제 초급 간부라고 이야기하는 하사관들 여기도 올릴 수밖에 없고요. 또 장교들 여기도 월급을 다 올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말입니다. 아마 군에 들어가는 예산이 만만치 않을 거예요. 이게 포퓰리즘이거든요. 청년들을 표를 얻고자 군대도 십팔 개월로 줄이기까지 했는데다가 십팔 개월로 줄인 것만 해도 모자라서 돈까지 퍼주는 그런 일까지 벌어진 거거든요. 참 안타깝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는 당연히 국가를 위해서 군 생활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돈을 얼마 주는 거 별로 상관도 안 했거든요. 그냥 군대 간다예요. 국가를 위해서 국방의 의무를 진다. 이게 다였는데 지금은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앞으로 군대의 변화 아마 굉장히 커질 겁니다. 앞으로 변화를 보면 또 우리 세금이 얼마나 들어가서 세금의 적자, 나라 부채가 그렇게 많이 늘어날런지 아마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중요한 것은 국가 부채가 많이 늘어나게 되면 여러분 호주머니도 턴다는 사실이 결국은 세금을 올릴 겁니다. 어떤 시기든. 어떤 시기든 세금을 올려서 여러분에게도 부담을 많이 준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틀리지 않을 겁니다. 저는 시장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데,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런 생각도 저는 진짜 많이 합니다. 예, 포퓰리즘이라는 게 진짜 무섭거든요. 앞으로 두고 보세요. 우리나라 포퓰리즘 이거 잘 다스리지 못하면 뭐 베네수엘라라고 하잖아요. 예, 대한민국과 베네수엘라를 합친 말인데 베네수엘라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그 말이 말입니다, 여러분.
틀릴 것 같지는 않아요. 분명히 그렇게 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포퓰리즘이 우리 일상 속으로 숨어 들어와 있습니다. 그 포퓰리즘이 결국은 하, 나라를 망하게 해서는 안 될 텐데, 그죠? 예, 나라를 망해, 망하게 해서는 안 될 텐데 그럴 가능성도 저는 없지 않다고 봅니다. 있다는 뜻이에요. 있다는 뜻이. 그 정도로 포퓰리즘은 망국병이거든요. 이게 예, 영국 생각해 보세요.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예, 복지정책을 내걸어서 지금 영국이 어떻습니까? 영국이 지금 유럽 중에서도 문제아가 돼버렸죠. 저는 그런 문제 당연히 벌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발 포퓰리즘을 예, 꾹꾹 눌러서 대한민국에 필요한 예, 적재적소에 돈을 푸는 것, 그거 앞으로 잘 되는 거 봤으면 좋겠습니다.